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정당의 강윤입니다. 정수기 유지관리 비용 중 가장 비싼 것이 바로 철거 비용인데요. 최대 육만 원까지 나오는데 이사가 잦으신 분들에겐 매번 내기 아깝고요. 기사님이 일정을 잡는 것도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 정수기 철거가 알고 보면 굉장히 쉬웠습니다. 저도 처음 해봤는데 초보자도 십 분에서 십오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스탠드형, 직수형, 언더싱크형 관계없이 방법은 모두 동일하니까요. 오늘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정수기에 유입되는 수돗물을 잠궈야 합니다. 정수기에 연결된 물 호스를 따라가다 보면 보통 싱크대 밑에 연결된 밸브가 보이는데요. 이 밸브를 잠그시면 더 이상 정수기로 물 공급이 되지 않습니다. 정수기 밸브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두 가지 모두 밸브를 호스와 평행하게 두면 열리고요. 수직으로 두면 잠기게 됩니다. 만약 어려우시다면 모양이나 종류 상관없이 기존에서 시계 방향 혹은 반시계 방향 중 돌아가는 쪽으로 구십 도 꺾으면 잠깁니다. 밸브를 잠궜다면 정수기 안에 물을 전부 제거해 주셔야 하는데요. 물을 빼는 방법은 저희가 물을 마실 때처럼 안 나올 때까지 빼주시면 됩니다. 이때 온수, 냉수는 물론이고요. 얼음 정수기라면 얼음도 함께 출수를 해주셔야 되고요. 출수할 때는 정수기를 사십오 도로 기울여서 고여있을 수 있는 마지막 물을 끝까지 빼셔야 합니다. 이 작업을 제대로 해주지 않으시면 정수기 이동 시나 철거 도중에 물이 셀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물이 나오지 않으면 이제 코드를 뽑은 다음 정수기 호스를 분리해주면 끝인데요. 호스 분리할 수 있는 곳은 정수기 바로 옆 피팅이 있는 쪽과 처음 밸브를 잠궜던 쪽 두 곳입니다. 이건 정수기 옆 호스만 분리해도 정수기를 이전해 가는 데는 무리가 없고요. 정수기 옆에서부터 싱크대 원수 밸브까지의 호스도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싶다면 싱크대 밑에서 원수 밸브와 연결된 정수기 호스까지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호스 분리할 때는 고정 클립이 있다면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요. 이 피팅이 있는 부분에는 색깔이 있는 콜릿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을 꾹 밀어서 눌러진 상태여야만 호스가 빠집니다. 그냥 힘으로 빼면 절대 안 빠지고요. 굳이 도구가 없어도 손으로 힘을 주면 눌립니다. 그리고 가끔 그냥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빠지는 밸브도 있으니까요. 참조해 주시고요. 이러면 정수기 철거 끝입니다. 참 쉽죠? 호스 빼는 것이 처음 하다 보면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게 어려우시면 정수기 코디님들은 그냥 호스를 가위로 끊으라는 얘기를 합니다. 호스는 어차피 일 년 넘게 쓰셨으면 다시 설치할 때 새 것으로 교체해야 한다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가끔 호스와 연결된 정수기 밸브 어댑터도 분리해서 떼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저는 비추천해드립니다. 설치는 대부분 기사님께 맡기실 텐데 어댑터는 정수기 기사님이 공짜로 주시니까 굳이 떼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괜히 잘못 건드렸다가 물난리가... 자, 정수기 이전 시 유의할 점이 두 가지가 남아있는데요. 부품이 파열되거나 고장날 수 있으니까 절대 눕혀서 이동하시면 안 되고요. 이전 후 설치까지 본인이 하신다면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꼭 사용 주소를 변경하셔야 합니다. 혹시 철거하다 보니 위생 문제로 정수기를 새 것으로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정수기 바꿀 때는 정말 많은 사은품이 지급됩니다. 특히 저희 아정당 렌탈에서는 최대 혜택 당일 지원까지 가능한데요. 궁금하시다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친절 상담 가능한 저희 대표번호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전화주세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